부세알람의 십 분 세금 이야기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예, 방배그랑자이의 청약 경쟁률 한번 알아보고요. 예, 뒷부분에서 우리 방배그랑자이랑 그리고 디에이치포레센트 얼마 전에 했었죠. 한번 경쟁률 같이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다소 이제 고분양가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청약을 했는데 한번 실제적으로 얼마나 이제 계약률이 어느 정도 될지 이 부분은 좀 지켜봐야 될 내용 같습니다. 방배그랑자이 예, 간단히 보겠습니다. 이거 조감도고요. 예, 우리 방배 경남 아파트, 예, 재건축 아파트죠. 그리고 공급 규모는 예, 여덟 개 동, 예, 지상 이십 층 규모입니다. 총 이백오십육 세대 공급이 됐고요. 분양가 조건상 예, 특별 공급은 없었고요. 오구 타입 한 이십사 평형 정도 보시면 되고 칠십칠 가구, 그리고 칠십사 타입 예, 삼십 평형 정도 보시면 되고요. 오십삼 가구, 예, 팔십사 타입 한 삼십사 평형, 예, 백이십육 가구가 공급이 됐습니다. 예, 공급 세대를 한번 살펴보면은 오구 에이 타입, 오구 비 타입, 에이 타입 같은 경우는 육십이 세대, 예, 비 타입은 열다섯 세대, 그리고 칠십사 에이 타입은 삼십오 세대, 칠십사 비 타입은 열여덟 세대, 예, 팔십사 에이 팔십삼 세대, 비 타입 구 세대, 예, 씨 타입 삼십사 세대가 공급이 됐고요. 분양가 한번 보겠습니다. 분양가는 예, 이게 좀 작아서 좀 잘 안 보일 텐데, 예, 일단 오구 타입, 오구 타입 같은 이십사 평형 같은 예, 다 십억이 넘습니다. 십억대에서 한 십이억대. 그리고 칠십사 타입 같은 경우는 예, 십일억에서 예, 십오억대까지 형성됐고요. 팔십사, 삼십사 평형 같은 경우는 십삼억에서 예, 최고 한 십칠억 정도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계약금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예, 작은 금액은 아니죠. 평균 분양가는 사천육백팔십칠만 원이었고요. 예, 디에이치포레센트 같은 경우는 예, 사천오백육십구만 원이었습니다. 방배 그랑자이가 한 백만 원가량 더 높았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청약 경쟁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최고 일단 접수 건수는 예, 오구 에이 타입에서 나왔습니다. 예, 육십이 세대 이제 공급하는데 팔백이십여 명이 청약 접수를 했고요. 그 다음으로 팔십사 에이 타입 예, 오백팔십구 명이 접수를 했습니다. 예, 평균 경쟁률은 팔 대 일 정도 지금 보시면 되고요. 또한 최고 경쟁률은 오구 에이 타입에서 십삼 대 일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구 비 타입은 예, 십일 대 일, 칠십사 에이 타입은 칠 대 일, 칠십사 비 타입은 삼 대 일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팔십사 에이 타입 칠 대 일, 예, 팔십사 비 타입 구 대 일, 예, 팔십사 씨 타입은 삼십사 세대 공급에 백삼십여 명이 접수를 했고요. 경쟁률은 구 대 일입니다. 예, 전체적으로 이백오십육 가구 예, 모집에서 이천여 명이 이제 접수를 했고요. 평균 경쟁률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팔 대 일로 보시면 되고요. 고분양가 이제 논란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접수를 하셨는데 실제 얼마나 이제 계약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난해 그 래미안 리더스원도 많은 분이 청약을 하셨는데 실제 미분양이 좀 많이 나왔었죠. 그 당시에는 뭐 부적격 처리자가 많았다 이런 이렇게 뭐 얘기를 했는데, 예, 이번에도 한번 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구억 초과기 때문에 뭐 관심 있, 있으신 분들은 양도소득세 관련된 거, 구억 초과분 양도소득세, 그리고 이제 보유세 관련된 거, 우리 종합부동산세 관련된 내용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해서 보시기 바라고요. 일단 일정 한번 살펴보고 뒤에 한번 경쟁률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단 그랑자이는 이십오일이 공고일이고요. 당첨자 발표는 이천십구 년 오월 십오일입니다. 이날 뭐 당첨자뿐만 아니라 예비 입주자의 동호수 발표가 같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사전 무순위 접수 받았죠. 미분양이 나온다거나 이제 미계약이 나올 경우에는 이제 사전 무순위 접수자 통해서 공급이 되고요. 당첨된 분 이제 모두 이제 계약을 하고 마무리가 될지, 예, 요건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당첨자분들은 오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예, 서류 접수 심사가 있고요. 계약 체결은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입니다. 이때 만약에 미계약이나 미분양이 나오면은 사전 무순위 접수자 대상으로 유월 십구일 날 예, 당첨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방배 그랑자이 견본주택은 강남구 대치동에 있죠. 예, 구삼팔 다시 오 번지. 예, 이거 이 내용을 아실 테니까 이거 참고하시고요. 예, 마지막으로 방배 그랑자이랑 디에이치포레센트 지난 시간에 제가 다뤄드렸는데 청약 경쟁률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예, 이제 두 개를 비교해 보면은 일단 뭐 오구 타입, 뭐 팔사 타입은 디에이치포레센트랑 좀 유사하고요. 디에이치포레센트는 일이일 타입도 한 열 가구 이제 공급을 했는데 한번 보시면은 평균 경쟁률은 방배 그랑자이 같은 경우는 팔 대 일 정도 되고요. 디에이치포레센트는 십육 대 일 경쟁률을 보였고요. 경쟁률 면에서 보면은 오구 타입 같은 경우는 일단 방배 그랑자이가 조금 높았네요. 예, 팔사 타입 같은 경우는 예, 디에이치포레센트가 좀 더 모집 가구수 대비해서 많은 분이 접수를 하셨고, 예, 경쟁률도 좀 높이 나오는 거로 지금 나옵니다. 뭐 전반적으로 한번 이제 비교를 해보면은, 예, 방배 그랑자이 같은 경우는 이백오십육 가구에 한 이천여 명이 청약을 했고요. 디에이치포레센트는 육십이 가구 모집에 예, 구백구십구 명이 청약을 했는데, 단순히 예, 접수자로 보는 것보다는 이렇게 한번 따져볼 때는 예, 모집 가구수 대비해서 예, 몰린 거를 좀 보면은 오히려 디에이치 포레센트에 더 많은 분이 모집 가구수에 비해서 예, 청약을 신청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은 저는 이제 분양가가 이제 다소 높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고, 어, 참고로 이제 뭐 내일신문 기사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지난번 우리 청량역에 해링턴 플레이스 같은 경우도 결론적으로 무순위 청약까지 갔지만 일단 백 가구 정도가 최종 미분양이 됐습니다. 제가 이제 참고로 보시라고 하는 거고요. 홍제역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도 사전 무순위 접수를 했었죠. 그런데 여기서도 이제 삼십삼 점 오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는데 실제 계약은 칠십사 가구만 계약을 했다는 거고요. 결론적으로 예, 전체 한 백 가구 이상이 이제 미분양 됐다. 예, 그렇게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여기서도 이제 고분양가 좀 얘기가 있었고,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도 물론 뭐 중도금 대출도 뭐 가능했는데 일단 미분양이 좀 많이 나왔다는 거고요. 청약 당시에도 십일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지만은 실제 계약은 예, 사십일 퍼센트가 이제 계약을 포기했고요. 백칠십사 가구가 무순위 청약으로 일단 넘어간 경우고요. 그런 결과로 예, 무순위 경쟁률도 삼십삼 대 일이었지만은 결국은 칠십사 가구만 예, 계약을 했고요. 일단 백 가구가 미분양 물량으로 남았다. 예, 이 기사 내용은 예, 오월 이일자 예, 기사 내용이니까 혹시 한번 참고해 보시고, 어, 요거는 뭐 제가 이제 이거 보고 계약하라 마라 이제 그런 건 아니고요. 일단 제 개인적으로도 좀 이제 분양가가 다소 예, 높지 않았나, 예, 이런 의견이고요. 요거 내용을 한번 좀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내용이 참고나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 예, 구독 부탁드리고요. 부세알람의 십 분 세금 이야기였습니다.